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커쇼는 어제 경기가 끝나고 자신을 조롱한 샌디에고 구단의 행동에 대해 미끼를 물 거라고 생각한다면 오산입니다. 제가 더 잘 던지면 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승리하면 그들도 하지 않을 것이라며 대수롭지 않다는 반응을 보입니다. 그리고 다저스는 커쇼가 당한 모욕을 오늘 승리로 갚아줬습니다. 어제 다르비슈가 호투한 샌디에고는 오늘도 스넬이 천십일 타자를 범타 처리합니다. 하지만 늘 고비를 넘지 못하는 스넬은 열두 번째 타자 스미스에게 볼넷을 내준 후 열세 번째 타자 테일러에게 투런 홈런을 맞아 육 이닝 육 케이 일 피안타 이 실점 패전을 안았습니다. 다저스 상대 강세를 이어갔지만 시즌 성적이 일곱 경기 일 승 오 패 사 점 팔구가 된 스넬은 올 시즌이 끝나면 에프에이가 됩니다. 반면 첫 두 경기에서 십삼 이닝 일 실점을 하고 제가 칭찬하는 영상을 만든 후 네 경기에서 이 승 일 패 사 점 육사에 그쳤던 메이는 오늘은 약한 타구를 만드는 데 성공하며 육 이닝 육 케이 무실점 승리를 따냈습니다. 다저스는 팔 회 말에 올라온 그라테롤이 셜리번과 타티스에게 연속 이 루타를 맞아 이 대 일 한 점 차가 되고 무사 이 루에 동점 위기에 몰렸지만 그라테롤은 마차도, 소토, 보가츠를 모두 땅볼로 잡아내며 동점을 막아냈고 필립스가 구 회에 올라와 마무리를 합니다. 어제 커쇼를 상대로 홈런 두 방을 날린 타티스가 오늘도 사 타수 삼 안타로 분전한 반면 마차도와 소토는 나란히 사 타수 무안타에 그쳤습니다. 김하성도 사 타수 무안타 삼 삼진으로 열 경기 연속 출루가 중단됐습니다. 내일 두 팀은 우리아스와 머스그로브가 격돌합니다. 도깨비 팀인 디트로이트는 세인트루이스를 팔 연패 늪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십오 승 십칠 패로 알중 이 위인 디트로이트는 볼티모어 상대 일 승 육 패를 포함해 알동을 상대로 이 승 십사 패인 반면 나머지 팀들을 상대로는 십삼 승 삼 패이며 특히 내셔널리그 팀들을 상대로 구 승 일 패입니다. 이천이십 년 전체 일 순위 지명자인 토컬스는 네 경기 연속 타점과 함께 십 회 말 무사 이 루에서 벌레슨의 땅볼을 잡아 삼 루로 뛴 아레나도를 잡아냄으로써 수비로도 팀을 구해냈습니다. 문제는 세인트루이스로 십육 년 만에 팔 연패를 당한 세인트루이스는 첫 서른네 경기에서 당한 이십사 패가 천구백칠 년 이후 백십육 년 만에 최악의 출발입니다. 시즌 데뷔전에서 오 이닝 사 실점에 그친 웨인라이트가 더블유비씨에서의 구속 저하가 계속된 가운데 세인트루이스는 몰리나의 후계자로 삼기 위해 오 년 계약으로 영입한 포수 콘트레라스를 당분간 지명타자로 돌리고 앤드류 키즈너에게 주전 포수를 맡기는 특단의 조치를 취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올 시즌 마운드 붕괴가 콘트레라스와 투수들 간의 호흡 문제도 있다는 걸 인정하는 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승률 일 위, 삼 위, 사 위가 포진한 알동의 공포는 내셔널리그를 몰아치고 있습니다. 알동을 만나기 전까지 기록한 이십 승 팔 패가 메이저리그 이 위에 해당됐던 피츠버그는 템파베이에게 삼 연패를 당한 데 이어 토론토에게도 첫 두 경기를 모두 내주고 육 연패 늪에 빠졌습니다. 선발진의 나쁜 사이클이 끝난 토론토는 베리오스가 육 점 일 이닝 칠 케이 이 실점으로 호투한 반면 선발진이 흔들리기 시작한 피츠버그는 오비에도가 오늘도 부진하며 육 연패 기간 선발 성적이 육 패 칠 점 구육이 됐습니다. 오늘도 오 이닝 십 피안타 육 자책으로 가장 흔들리고 있는 오비에도는 최근 세 경기에서 십이 점 이 이닝 십칠 자책입니다. 게레로가 손목이 불편해 결장한 토론토는 여덟 명의 타자가 십사 안타를 나눠 가졌습니다. 왼 발목 부상이 심각하지 않은 배지환은 내일 경기 출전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또 다른 공포의 알동팀은 필라델피아를 꺾고 팔 연승을 달린 보스턴입니다. 알동 삼 위이지만 메이저리그 사 위인 보스턴은 타선의 핵인 요시다를 쉬게 하고도 필라델피아 상대 칠 대 사 승리를 거뒀습니다. 요시다는 경기가 시작되기 전 하퍼를 만나 서로의 사인 배트를 교환하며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팔 연승 기간 평균 칠 점 사 득점을 올리고 있는 보스턴은 타점 두 개를 추가한 데버스가 아돌리스 가르시아를 제치고 메이저리그 일 위가 됐고 이 년 삼천이백만 달러 계약이 대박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젠슨은 통산 삼백구십구 번째 세이브에 성공했습니다. 팔 세이브 일 블론 영 점 팔사의 젠슨은 보스턴 돌풍의 또 다른 진원지입니다. 다저스 원정에서 삼 연패를 하고 돌아와 홈에서 다시 이 연패를 당한 필라델피아는 하퍼가 시즌 첫 홈런 포함 이 안타를 날렸습니다. 알동팀들끼리 격돌한 경기에서는 양키스가 템파베이를 상대로 짜릿한 역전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개막 후 십삼 연승과 개막 후 홈 십사 연승이 모두 라스무센 경기에서 중단됐던 템파베이는 라스무센이 오 점 이 이닝 육 케이 무실점으로 호투했지만 오늘은 불펜이 흔들리며 선취점을 낸 경기에서 이십이 연승이 중단됐습니다. 어제 동점 스리런을 날렸던 베이더는 오늘은 팔 회 역전 이 타점 적시타를 때려냈습니다. 지난해 햄스트링 부상 중에 트레이드돼 고향팀인 양키스의 유니폼을 입은 베이더는 정규 시즌 열네 경기에서는 부진했지만 포스트 시즌 아홉 경기에서 오 홈런 육 타점으로 폭발했고 올해도 부상으로 첫 서른 경기를 놓쳤지만 돌아오자마자 두 경기 연속 좋은 활약을 했습니다. 팔 회 말 하이 레버리지 투수로 등장한 홈즈는 첫 타자 아로사레나에게 안타를 맞았지만 브랜든 라우를 병살 처리하며 팔 회를 막아냈고 중고신인 이안 해밀턴은 구 회 말 이사 후 레일리에게 이 루타를 맞았지만 한 점 차를 지켜내고 통산 첫 세이브를 따냈습니다. 템파베이 상대 위닝 시리즈에 도전하는 양키스는 내일 게릿 콜이 등장합니다. 오늘 유일하게 동네 밖에서 진 알동팀은 볼티모어였습니다. 애틀란타는 볼티모어를 오 대 사로 꺾음으로써 볼티모어를 제치고 메이저리그 이 위가 됐습니다. 애틀란타는 닉 앤더슨이 육 회 초 이 실점으로 삼 대 사 역전을 허용했지만 팔 회 말 케빈 필라가 재역전 투런을 날렸고 부상 회복 후 시즌 첫 등판에 나선 이글레시아스가 깔끔한 이 케이 삼 자범퇴 세이브를 올렸습니다. 오 이닝 십 케이 이 실점 승리가 날아간 스트라이더는 샌디 코팩스, 페드로 마르티네스, 랜디 존슨에 이어 열한 경기 연속 팔 케이 이상을 기록한 역대 네 번째 내셔널리그 투수가 됐고 사월에 열여덟 경기 이 홈런 이 타점이었던 오수나는 오늘도 홈런을 때려내고 오월 다섯 경기에서 사 홈런 칠 타점이 됐습니다. 텍사스는 알동을 떠난 투수가 팀을 위기에서 구했습니다. 어제 충격적인 역전패를 당했던 텍사스는 지난 경기에서 양키스를 상대로 무사사구 완봉승을 따냈던 이볼디가 오늘도 팔 이닝 오 케이 무실점 역투를 통해 두 경기 연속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이십 이닝 연속 무실점은 이볼디의 개인 신기록으로 텍사스의 팀 최고 기록은 천구백구십오 년 케니 로저스의 삼십구 이닝 연속 무실점입니다. 에인절스는 오버페이스한 덴머스가 사 이닝 칠 케이 칠 피안타 삼 실점에 그쳤고 구 회에 올라온 터커 데이비슨이 영 점 이 이닝 칠 실점으로 경기를 터뜨렸습니다. 어제 다섯 타석에서 땅볼 네 개와 팝플라이 하나로 오 타수 무안타에 그쳤던 오타니는 오늘은 홈런성 타구를 하나 날리긴 했지만 사 타수 무안타에 그침으로써 구 타수 무안타를 통해 삼 할 팔 리에서 이 할 팔 푼 육 리가 됐습니다. 앞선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일 점 사팔이었던 스마일리가 오늘은 삼 점 일 이닝 이 실점에 그친 컵스는 맷 머비스와 미겔 아마야 두 유망주의 활약으로 마이애미를 사 대 이로 꺾었습니다. 지난해 마이너리그를 폭격하고 더블유비씨 이스라엘 대표로도 출전했던 머비스는 팀의 육 위 유망주 윌슨 콘트레라스를 떠나보낸 컵스가 차기 이십 홈런 포수로 기대하고 있는 아마야는 팀 십사 위 유망주입니다.
메이저리그 삼십 위 오클랜드는 메이저리그 이십구 위 캔자스시티를 이틀 연속 꺾고 시즌 첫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오클랜드와 캔자스시티는 팔 승 이십육 패로 동률이 됐습니다. 오타니와 개막전 선발 대결을 했던 카일 멀러가 어제 오 점 일 이닝 팔 피안타 오 실점 승리를 따냄으로써 처음으로 선발 투수가 승리를 챙긴 오클랜드는 오늘은 왈디척이 오 이닝 사 실점 승리를 챙겼습니다. 유망주를 모두 메이저리그에 올렸기 때문에 이십구 위 팜을 가지고 있는 캔자스시티는 싱어가 사 이닝 오 실점에 그쳤습니다. 이천십칠 시즌 후 qualifying offer를 신청한 에릭 호스머와 로렌조 케인이 모두 떠난 로열스는 네 장의 일 라운드 지명권을 가지고 십팔 순위에서 브래디 싱어, 삼십삼 순위에서 잭슨 코어, 삼십사 순위에서 다니엘 린치, 사십 순위에서 크리스 부비치, 대학 투수 넷을 뽑았지만 현재까지는 네 명 모두 실패하는 분위기로 그나마 가장 좋았던 부비치까지 토미존 수술을 받고 이탈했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밀워키를 육 연패로 밀어넣고 사 연승에 성공했습니다. 승리의 주역은 칠 이닝 오 케이 무실점의 알렉스 콥으로 콥은 다저스전과 멕시코시티 경기를 제외하면 최근 네 경기에서 이십팔 이닝 삼 실점입니다. 샌프란시스코와 이 년 이천만 달러 계약을 맺고 지난해에도 백사십구 점 이 이닝 삼 점 칠삼으로 선전했던 콥은 내년 천만 달러 팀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리브랜드가 사 대 삼으로 승리한 경기에서 올 시즌 여섯 경기 삼 실점의 소니 그레이는 오 이닝 육 케이 삼 실점에 그침으로써 이알에이가 영 점 칠칠에서 일 점 삼으로 올랐습니다. 이로써 메이저리그 순위는 콜과 그레이가 일 점 삼으로 공동 일 위, 저스틴 스틸이 일 점 사오로 삼 위, 브라이스 엘더가 일 점 칠오로 사 위, 에두아르도 로드리게스가 일 점 팔일로 오 위가 됐습니다. 선발진에 비상이 걸린 휴스턴은 신인 제이피 프랭스가 데뷔전에서 오 이닝 오 케이 무실점으로 호투했지만 불펜이 흔들리며 시애틀에게 역전패를 당했습니다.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 휴스턴 불펜 투수 중 가장 흔들렸지만 삼 년 삼천사백오십만 달러 계약을 받은 라파엘 몬테로는 영 점 이 이닝 사 실점으로 경기를 터뜨렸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